와, 정말 대단하네. 끝이 안 보이네, 끝이. 음, 뭐야? 구멍이 이렇게 크게 있어? 아 대단하다. 왜? 와, 그치. 엄청 나네 엄청 나 와, 6, 7 0 m 는 되는 l 같다. 와, 4 0 0 0원이 w 불 w w 끝도 없네. 우와. 와, 대단해. 대단해. 와 이렇게 크네, 이렇게 커. <laughs>